네, 안녕하십니까. 귀촌피라미입니다. 어, 부동산특별조치법, 어, 오늘은 어, 열세 번째 해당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어, 영상을 올리던 것이 열두 번 올렸습니다. 오늘은 이제 마지막으로 어, 부동산 특별조치법을 적용하면서 어, 지금까지 일어난 여러가지 어, 문제점이나 기타 사례를 중심으로 해서 어, 제가 영상에 올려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어, 점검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동산특별조치법 어, 종합정리입니다. 어, 오늘은 어, 지금까지 제가 올려드린 영상을 다시 한번 훑어보면서 마지막으로 어, 토지 위에 가건물이 어, 존재하는 경우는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어, 덧붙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들어가기 전에 어, 어, 지금 어, 구독자님께서 잘 알고 계시다시피 어, 가장 어, 중요하고도 어, 꼭 알아야 될 어, 과징금 면제 대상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어, 제가 언급을 하겠습니다. 어, 과징금 면제 대상은 앞에 제 영상에서 여러 번 누차 강조했듯이 상속, 상속과 미등기 부동산에 한해서는 어, 과징금이 면제된다 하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부동산 장기 미등기 과징금은 매매나 증여의 경우에는 적용되지만 상속으로, 상속으로 인한 취득의 경우에는 부과 대상이 되지 않는다. 예, 말씀드렸고, 미등기 부동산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어, 그, 그 법률 근거는 부동산 실거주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 및 부동산 등기 특조법 제이조 일 항에 의하면 부동산에 관한 장기 미등기로 인한 과징금은 소유권 이전을 내용으로 하는 계약을 체결한 자에 한하여 부과하도록 규정하고 있으므로 상속으로 인한 취득의 경우에는 과징금 부과 대상이 되지 않는다 하는 것이 어, 어, 대법원 어, 판결, 판결이 이천십칠 년도 일월 십이일 선고된 내용입니다. 이, 이 판결에 따라 가지고 어, 상속은 과징금 면제 대상이고 또한 미등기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 지상에 가건물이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가? 우리가 지상에 어, 가건물이 있다는 것은 어, 등기하지 않은 미등기 건물이 지상에 있다는 뜻입니다. 어, 간혹 보면은 그 논밭에 창고나 이런 어떤 가건물이 어, 존재하는 경우가 아, 많습니다. 그러면 이 경우에도 어, 특조법을 적용할 수 있을 것인가 어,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 지상에 가건물이 있다. 이 지상은 어, 농지, 즉 논밭 위에 가건물이 존재하는 경우를 제가 말씀드립니다. 왜 이 말을 하냐면은 논밭에, 논밭에, 논밭에 대한, 어, 농지에 대해서 특조법을 적용하는 경우에는 제가 말씀을 드렸죠. 농지 취득 자격 증명원이 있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등기 시에, 등기 시에 어, 반드시 농지 취득 자격 증명원을 면사무소에 발급받아서 첨부해야만이 어, 등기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 어, 농지 취득 자격 증명원을 과연 받을 수 있을 것인가? 논밭 위에 지상에 가건물이 있다고 한다면은 농사를 짓는 것이 아니라고 보는 것이죠. 그러면은 공무원이 농, 어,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은 논밭에 어, 곡식이나 일단 작물을 가꿔서 내가 하겠다는 이런 뜻인데, 거기에 건물이 있다고 한다면은 어, 농사 짓는 이 토지가 농사 짓는 토지가 아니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럼 이 경우에 과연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을 어, 공무원이 해줄 것인가? 어, 이것이 문제입니다. 어, 가끔 저희 구독자님께서 이 사례에 대해서 질문을 음, 여러 번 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어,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할 것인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직접 제가 그, 어, 이 사례를 가지고 제가 어, 면사무소에 방문을 해봤습니다. 해보니까 그 공무원이 하는 이야기가 어, 해주기는, 해주기는 해주겠다. 농지 취득 자격증명원을 어, 발급은 해주겠다. 그런데 그냥 해주지 않겠다는 뜻이죠. 어, 조건, 조건부로 어, 농지 취득 자격증명원을 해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조건부가 뭐냐? 어, 농사를, 이 농지에 농사를 짓겠다고 계획을 한 것 같으면 이 가건물을 철거하든지, 철거를 해야 된다. 철거. 이 가건물을 철거하든지, 안 그러면은 이 농지가 농지가 아닌 대지나 다른 지목으로 바꿀 수가 있으면은 어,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이 필요 없겠죠. 어, 논, 논밭의 경우에는, 농지의 경우에는 농지취득 자격증명이 필요한데, 이것이 어, 농지가 아니라고 한다면은, 즉 대지라고 한다면은, 대지나, 아, 대지라고 한다면은 어, 이것이 어, 농지취득 자격증명이 필요 없을 것이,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어, 지목을 바꾸든지 안 그러면은 어, 농지 위에 가건물을 어, 일정한 기간 내에, 한 이, 삼 개월 내에 이 건물을 철거해서, 철거했다는 것을 어, 공무원한테 그 보고를 하게 되는, 어, 어, 보고를 하게 되는 것 같으면은 어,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발급해 주겠다. 그 조건부입니다. 조건부. 그래서 우리가 어, 지상에 가건물이 있는 경우에는 어, 예를 들어서 창고가 뭐 조그만 거, 아주, 아주 뭐 오래된 조그만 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부수면 되겠는데, 창고가 상당히 크다든지 또는 어, 어, 주택, 사람이 살 수 있는 가건물, 어, 집에 있다고 한다면은 사실은 그 철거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 어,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을 어, 어, 내가 어, 받을 수 있을 것인가 미리 점검을 해 보시고 어, 특조법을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 지금까지 제가 어, 어, 특조법에 대해서 음, 이전 영상 자료를 보시면 열두 가지를 제가 올려드렸고요. 그래서 그 사례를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다시 설명하기에는 이 지금 시간이 허락된 시간 안에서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목만 제가 훑어보고 혹시나 어, 이 경우에 어, 구독자님께서 어, 필요한 사례가 있다면은 그 사례를 끄집어내서 영상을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어, 제목만 훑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올해 일월 십오일자에 부동산특별조치법 과징금 감면제도 제가 어, 설명했습니다. 과징금, 감, 과징금이 발생되었다고 한다면은 오십 퍼센트 감면받을 수 있는 제도에 대해서 제가 올해 일월달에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작년 십이월 이십오일에 어, 보증서 작성 시에 법률행위, 즉 매매, 증여, 상속이라고 하는 선택 방법, 매매를 할 것인가, 증여를 할 것인가, 상속을 할 것인가 하는 선택 방법을 제가 어, 어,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어, 십이월 십오일자에 어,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 확인서가 발급되었을 때 등기를 해야 되는데, 그때 어, 어, 법무소에 맡기지 말고 우리가 직접 해보자. 비용 한 삼십만 정도 절약할 수 있다. 그래서 이게 셀프 등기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어, 말씀드렸습니다. 그다음 네 번째로 어, 과징금 부과 제외 대상, 과징금 부과 제외 대상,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어, 상속, 미등기 부동산 두 가지가 부동산 과징금 부과 제외 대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음, 이 만약에 과징금 부과되었다면은 어, 환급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어, 등기 시에 확인서 발급 신청자 등기 시에 어, 개정된 어, 국토교통부 실무 지침이 있습니다. 그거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어, 부동산특별조치법 관련해서 어, 신청서가 확인서가 반송되는 사례, 그다음에 올바른 작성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어, 작년에 어, 이천, 어, 이천이십 년도 십이월 십오일자에 부동산특별조치법 개정 발의 내용 통과해가지고 제가 보내드렸는데 어, 통과가 안 됐습니다. 통과가 안 됐고, 통과된 것은 어, 딱 한 개 있습니다. 어, 그 지목이 묘지인 경우에 묘지, 묘지인 경우에는 어, 면소재지에 있는 면소재지는 면소재지에 있는 묘지는 어, 특조법에 적용 적용이 되는데, 동, 동, 저 광역시나 이런 무슨 동에 있는 소재지의 묘지는 특조법 적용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개정된, 개정된 발의, 어, 국회의원 어, 발의를, 발의를 통해서 올해 일월 십사일자인가 어, 묘지도 동, 동소재지에 있는 묘지도 특조법이 된다. 요 하나만 통과됐고 나머지는 어, 통과가 어, 안 됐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뭐, 과징금 부과 대상에서 어, 제외될까? 특조법 적용 비대상 사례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자격보수인 보수 기준, 과징금 부과 기준, 보증서 작성 절차 및 방법, 그 다음에 어, 누구나 과태료 과징금 부과, 부과될까 하는 이런 제목으로 해서 어, 열두 가지 어, 어, 사례를 어, 영상, 어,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혹시 어, 어, 질문이 있거나 좀 본인한테 해당되는, 해당돼서 알고 싶으시면 이 사례 중에서 한번 선별해서 살펴보시고, 그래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은 음, 저한테 어, 댓글로 연락 주시면은 어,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전화, 전화를 해주시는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 내용이 복잡하면은 어, 전화도 제가 아, 무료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전화번호를 이 사례에 보시면은 종종 제 전화번호가 남겨져 있으니까 한번 잘 보시고 어, 질문 계신 분은 전화로 하셔도, 하셔도 되겠습니다. 어, 이제 올해 팔월 말까지, 팔월 말까지가 어, 특조법 음, 기간이 이제 마지막 기간입니다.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남았는데 지금 진행하고 계신 분이나 앞으로 진행할 사례가 있다 한다면은 꼭 이 기간 내에 다 마무리해서 좋은 결과가 될 수 있도록 어, 진행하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마지막 이 시간, 이, 이 건으로 해서 십삼 회차인데 이제는 이제 특조법도 이제 마무리될 시기고, 이제 제가 어, 영상을 어, 오늘로서 어, 종료가 되지 않겠나. 음, 이, 이후에 새로운 어떤 사례가 나온다면 제가 다시 올려드리겠지만은 지금 이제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clears throat> 특별한 어, 사례는 없지, 없, 어, 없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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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십삼 회, 십삼 회째 영상을, 어, 영상으로 어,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합니다. 어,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